다 샀어요?
네. 창기 신발이랑 아빠 옷이랑 필요한 건 다 산 것 같아요.
정말 다 산 거란 말이에요? 와, 내 건 하나도 없고 나 쇼핑백만 들고 다니고. 아, 이 백화점은 에어컨도 안 트나 왜 이렇게 덥냐? 어.
아, 뭐 필요한 거 있어요? 그럼 가요. 뭔데요?
내가 뭐 정말 필요해서 이래요? 아니, 아니 난 이 백화점에 쇼핑 오면 미소 씨가 뭐 내 옷 골라주면서 뭐 이건 어떠냐 저건 어떠냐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아니 그냥 그러고 싶었다고요.
하면 되잖아요. <laughs> 가요.
아니 됐어요. 나 안 갈래요.
어서 가요. 내가 경수 씨 옷 멋있는 걸로 골라줄게요.
정말이죠? 나 빨리 안 고를 거예요?
그래요. 천천히 골라요, 우리. 음, 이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어, 이것도 괜찮네. 어, 어, 나는 청바지 잘 어울리는 남자가 좋던데. 이것도요. 어, 이것도 예쁘다. 이것도 입고 나와요.
이걸 다 입어요?
그럼요. 얼른 입고 나와요. 마음에 드는 건 내가 하트 날려줄게요.
정말요?
네, 어서요.
정말이에요? 하트 날려주는 거예요?
Ba-da-da-ba-da-ba. Ba-da-da-ba-da-ba-ba. Ba-da-da-ba-da-ba. Let's pack our bags and lie on the easy street and feel the water on our backs, where we can carry on dreaming, where we can finally be where we'd like to be. Darling, just you and me, just you and me.